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들려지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믿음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의 삶의 어떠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도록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에 참으로 많은 어려움들과 문제들을 맞닥뜨리게 되어질 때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두려움과 염려와 원망의 마음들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된 생각들이 가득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삶의 조건 속에 있을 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밝히 열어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따르는 귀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련하고 어리석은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쁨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열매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으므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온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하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표시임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이나 낮이나 언제든지 그 광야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크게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 땅에서 지중해를 끼고 연결된 블레셋 땅을 지나는 지름길이 있고, 그 길은 매우 좋지만 시간은 빨리 단축되어질 수 있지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거나 애굽 군대와 전쟁을 하게 되어지면 마음이 위축되어져서 다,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은 길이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 길이 아닌 홍해의 광야길로 돌아서 가는 길을 택하여 인도하십니다. 그리하여 도착한 곳이 바다와 믹돌 사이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 장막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제 바다가 놓이게 되어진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쉬워 보이는 길이 있고 힘들어 보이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려워 보이는 길이 아닌 쉬워 보이는 길을 잘 찾아갑니다. 쉽게 돈 버는 길을 찾습니다. 쉽게 점수 올리는 길을 찾습니다. 쉽게 성공하는 길을 찾습니다. 쉽게 예수 믿는 길을 찾습니다. 이런 길을 가리켜서 성경에는 넓은 길이라고 말합니다. 왜 넓은 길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왕이면 편하게, 이왕이면 수월하게 가고 싶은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런 길은 대부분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보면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퇴직금을 받았는데 주변에서 이 소식을 듣고 찾아와서 어디 투자하면 일 년에 오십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다. 뭐 이, 삼 년 안에 최소한 세 배, 열 배, 뭐 많게는 백 배까지도 돈을 벌 수 있다고 떠벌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거기에 많은 분들이 현혹되어서 그동안 평생을 벌어놓았던 그 퇴직금을 다 떼이고 돈 잃어버리고 건강 잃어버리고 사람 잃어버리고 가족들, 가족들까지도 어려움을 겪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은행 이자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면 일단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쉽게 돈을 버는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쉽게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누군가의 피눈물을 흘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 인생길을 쉬운 길로 인도하시지 않으십니까? 왜 빨리 쉽게 갈 수 있는 블레셋 길로 가지, 가, 가도록 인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 길이 진짜 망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넓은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좁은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험한 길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와 같은 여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고 난 뒤에 애굽 땅에는 정세가 급변하여집니다. 애굽의 신하들은 바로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보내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바로왕의 신하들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끌어올 생각에 병거를 갖추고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바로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잘못된 길을 가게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왕과 백성들은 열 가지 재앙이 애굽 땅에 미칠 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어떠한지 충분히 경험하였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하고 완악한지 잠시만 편해지고 잠시만 문제가 사라지면 곧 다시 과거의 모습으로 정확히 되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애굽의 백성들과 바로왕은 그런 재앙을 열 번이나 겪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놓고 난 뒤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가다가 보낸 군대 모두가 다 바다에 몰살하는 비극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결국은 망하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백성들보다 훨씬 나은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왕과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것이죠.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에게 이 열 가지 재앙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앞에 홍해가 눈앞에 펼쳐지게 되어질 때, 애굽 군대가 뒤에서 추격해 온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점점 더 그 애굽의 군대가 가까이 다가오는 그러한 소문을 듣게 될 때 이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놓습니다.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끌고 왔냐? 우리가 애굽에 그대로 있겠다고 말하지 않았냐? 거기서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을 섬기며 그냥 먹고 사는 걱정 없이 그렇게 평안하게 지내는 것이 더 나을 뻔하였다 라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해서는 안 될 말을 내뱉은 것이죠. 사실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바뀐 척을 할 뿐인 것이죠. 언제 바뀐 척을 하냐면 남자들 같은 경우 연애할 때 그렇습니다. 연애를 하면 머릿속에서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마약보다 더 강력한 그런 진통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 평소에 하지 않던 말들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원래 자신의 그러한 모습이 사라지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결혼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더 이상 도파민이 분비가 안 됩니다. 그러면 그때 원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연애할 때와 너무나 다릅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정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사람이 바뀐 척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고통이 뒤따라올 때입니다. 지금 이십 대 중반 이상 된 남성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남자들이 군대에 들어가면 평소에 느려 터진 사람들도 몸이 빨라집니다. 아침잠이 그렇게 많던 사람들도 아침에 기상을 잘 합니다. 예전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십육 개월을 복무하였는데 휴가를 나오면 아침 여섯 시만 되면 자동으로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체질이 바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대하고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예전의 제 모습으로 정확히 돌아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는 하나님은 제일 먼저 평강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예전에 믿음 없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먼저 주시더라는 거예요. 믿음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백성으로 거듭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요구하신 것은 무엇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 낙심하고 좌절이 될 때, 인생의 홍해를 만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생의 홍해 앞에서 우리가 절망스럽고 우리의 믿음이 뿌리채 흔들릴 때 무엇을 결정하고 무엇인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매우 어리석은 선택과 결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시는지를 주목하여 보는 것이 먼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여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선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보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처한 상황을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문턱에 도달하였을 때 열두 명의 정탐꾼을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에 파견하였습니다. 그 땅을 돌아보게 한 것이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은 들어가면 큰일 난다고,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 앞에 우리는 메뚜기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렇게 평가절하하여 이야기하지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목하였고 그 말씀으로 그 땅을 다시 바라보았을 때 큰 가나안 족속 앞에 우리가 메뚜기 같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의 밥으로 보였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절망에 빠진 우리에게, 믿음을 잃어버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다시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보았더니 모세가 홍해를 향하여 지팡이를 내밀자 동풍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바다 한가운데에 마른 땅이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바다는 갈라져서 좌우에 벽처럼 쌓이게 되어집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넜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동안 애굽 군대의 발을 묶어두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넌 후에 애굽 군대가 홍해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시고 다시 바닷물을 합치셔서 애굽 군대를 홍해에서 몰살시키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과정들을 두 눈으로 다 보게 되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잃어버린 믿음을 되찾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는 백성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전으로 돌아가 버린 애굽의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시는 방법이 극과 극으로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셔서 믿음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믿음의 민족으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군대는 똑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상태로 되돌아갔으나 결국 그 일로 말미암아 멸망을 자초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여 바라보십시오. 그 말씀을 되새기고 또 되새깁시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말씀으로 깨닫게 되어진 그 말씀으로 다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십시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구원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닌 믿는 자로 하나님께 더욱 크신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